눈이 부시도록 아름다운 제주의 봄날. 그러나 아름다운 자연 풍경 뒤에는 아물지 않은 상처가 남아 있습니다. 바로 한국 현대사 최대 비극인 사삼이 칠십 년 전 이곳에서 일어났기 때문인데요. 제주의 아픔인 사삼 현장을 직접 보고 느끼고자 하는 발걸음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역사를 통해 교훈을 얻는 여행, 서귀포 동광리와 가시리의 사삼길로 함께 떠나볼까요? 서귀포 안덕면 동광리입니다. 동광마을 사삼길은 이천십오 년 조성됐는데요. 산남 지역의 최대 희생지로 수많은 가옥이 불에 타고 인명이 살상된 곳입니다. 도내 중학생들이 교실에서만 배웠던 사삼을 직접 체험하고 느끼기 위해 이곳을 방문했는데요.
사삼에 대해서 궁금한 게 많았는데 계속 책에서만 그런 걸 봤지만 이제 여기 와서 그 이런 걸 체험할 수 있으니까 그것 때문에 왔어요.
이번 계기로 해서 아이들한테 그 사삼에 대해서 좀 더 이제 이론적인 것보다는 실제로 보면서 좀 더 보고 느끼고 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이번에 기회를 마련하게 됐습니다.
미군 정기에 제주도에서 발생한 제주 사삼은 한국 현대사에서 한국전쟁 다음으로 인명피해가 많이 난 비극의 역사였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제주도 전 지역에서 제주도민의 팔분의 일, 즉 삼만여 명이 넘는 사람들이 억울한 죽음을 맞이했는데요. 사삼으로 인한 희생자 대부분은 중산간 마을을 중심으로 이루어진 초토화 작전에서 발생했습니다. 그렇게 잔혹했던 학살의 현장이 제주 사삼길로 다시 태어나게 된 것인데요. 사삼의 고통과 슬픔이 서려있는 동광마을 사삼길, 그 비극의 역사를 따라 아이들이 걷고 있습니다.
여기 이 무등이왓 마을이 그럼 그러면서 무고한 희생, 저기 무고한 희생이 많이 당한 곳이라서 굉장히 억울함이 많이 숨어 있는 마을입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십일월 십오일 토벌대가 무등이왓을 토벌했습니다. 한 달간 이어진 토벌대의 무차별적 토벌로 무등이왓에 있던 이백여 호가 불에 타고 백육십여 명이 집단으로 무참하게 학살을 당했는데요. 곳곳의 묘지들과 텅 빈 집터에서 그날의 참상이 고스란히 전해집니다.
그 묘지가 보이는데 이제 시신이 없는 묘지야. 그래서 헌묘라고 해. 헌묘. 어, 헌묘는 이제 그 시신을 찾을 수가 없어서, 시, 시신이 없어서 그 시신, 그, 그 사람의 뭐 혼을 불러다가 옷이나 뭐 좋아하는 그 평, 평소에 썼던 모자나 이런 거를 넣고 이렇게 만든 거, 만든 묘를 헌묘라고 해.
사삼길 해설사의 생생한 설명에 모두 숙연해지는데요.
어, 좀 불쌍한 것 같고 저희가 좀 더 사삼에 대해서 좀 더 알아야 될 것 같아요.
동광마을 사삼길은 큰 넓게 가는 길과 무등이왓 가는 길 등 두 개의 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장님의 아들, 아들이 둘이 있었는데 뭐 큰 아들, 작은 아들이 무장대 토벌대였어요. 생각이 아버지 입장에서 생각이 복잡하겠죠. 포고문을 여기 안 붙였다라고, 안 붙였다라고 해요. 그래서 여기 있는 사람들은 속수무책으로 이제 당하게 되는데,
이 이후에 다른 사람들한테도 사삼 사건을 어떻게 했는지 역사를 알려주고 싶어요.
학생들이 좀 자-, 세세하게 알면서 그 바로 더 다음 세대, 다음 세대까지 이어지면서 사삼에 대한 그 당시에 그 아픈 역사를 자세히 알고, 알고 그 다음에 학생들이 어떤 식으로 나아갈지, 그 다음에 밑에 동생들에게도 어떻게 교육을 시켜야 할지 이제 점차 알아가는 과정이라 소중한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과정이.
서귀포에서 사삼의 생생한 역사 여행을 할 수 있는 또 다른 한 곳, 바로 표선면 가시리 마을의 사삼길입니다. 이곳은 이천십칠 년 개통됐는데요. 총 칠 킬로미터의 코스로 열한 개의 사삼 유적지를 둘러볼 수 있습니다. 이곳 역시 사삼길에 얽힌 역사에 대해 생생하게 들려주는 해설사가 있는데요. 이분은 올해 여든여덟 살 되신 가시리 출신의 오태경 어르신입니다. 사삼의 아픔과 고통을 직접 경험하셨는데요.
가족 중에 한, 한 분이라도 안 온 사람은 도피자 가족으로 해서 그때 칠십육 명을 가려다가 저 버들못 북쪽에 지금 저 옛날 한전 변전소 있었는 바로 그 옆에 거기서 총살을 했고.
칠십 년 전 가시리에는 사백여 가구에 천칠백여 명이 생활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사삼으로 인해 주민 오백 명 정도가 희생을 당해 남제주군에서 가장 피해가 컸던 마을입니다. 이제는 불에 타 사라진 마을터만 남아 그날의 비극을 고스란히 전해주고 있는데요.
영혼들이 편안히 잠잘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는 게 우리 그 임무인데, 나는 이것저것 전부 다 좀 우리 가시리 거기면 우리 그 사삼을 일어나게 된 동기 좀 연구하면서 여러 사람에게 가르쳐주니까 그보단 더한 자부심이 없습니다.
서귀포 동광리와 가시리의 사삼길은 제주도민이 겪은 통한의 역사 현장을 모든 사람이 공감할 수 있도록 조성한 특별한 길인데요. 사삼에 대한 전국화, 세계화의 흐름과 함께 더 많은 사람들이 이 길을 걸으며 평화와 인권을 되돌아보길 기대해 봅니다.